데이트레이딩, 진짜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느냐예요. 아시아 세션의 고점 저점만 잘 보면 하루의 흐름이 보입니다. 아시아 시간대는 조용하지만 그때 만들어진 고점 저점이 나중에 런던, 뉴욕에서 가격이 반응하는 기준점이 됩니다. 특히 시작 직전 이 선들을 스윕 터치 후 반전하는 경우가 많아요. 아시아에서 1.0850에서 1.0870 박스권 런던 시작 1.0872 터치 급락. 이게 고점 스윕 후 하락. 그리고 뉴욕에서는 런던 하락을 이어가거나 반대로 다시 반등하기도 합니다. 세션의 연속성. 이게 포인트예요. 런던은 방향을 만들고 뉴욕은 그 방향을 밀거나 완전히 꺾습니다. 이 흐름이 매일 반복돼요. 60% 이상의 확률로요. 아시아에서 라인을 긋고 런던과 뉴욕에서 기회가 생깁니다. 이건 감이 아니라 구조예요.